귀에 쏙쏙 들어오고 입으로 술술 나오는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. 오늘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한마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혹시 영화 슈렉을 본 적 있으신가요? 만약 본 적 있다면 장화 신은 고양이가 예쁜 눈으로 상대를 쳐다보는 장면 다 기억하실 텐데요. 바로 이 표정입니다. 이 표정을 보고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? 와, 정말 순진무구한 표정으로 쳐다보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? 오늘 배울 영어 한마디가 바로 이 표정과 관련된 말입니다. 오늘의 영어 한마디, 바로 순진무구한 표정 혹은 천진난만한 표정이란 뜻을 가진 puppy dog eyes라는 표현입니다. 이 사진들과 같은 표정을 지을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. Puppy dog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 동물들에게만 쓰이냐고요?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사람들에게도 쓰인답니다. 예를 들어 한 여자가 천진난만한 표정을 짓고 있다면 She's got puppy dog eyes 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의 영어 한마디, puppy dog eyes, 천진난만한 표정 모두 기억하셨나요? 모두 잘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